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시월 십팔일이고요. 현재 시각이 한 시 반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두 시서부터는 제가 또 오픈방에 또 가서 같이 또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영상 하나 찍어서 오늘 오후에 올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고요. 어, 어떤 거냐 그러면 여러분 신라젠이에요. 신라젠. 아우, 이쁘죠? 이쁘죠? 자, 요날 조금 안타깝긴 했어요. 어제. 어제 제가 아, 주말에 굉장히 설레이는 마음으로 사실은 월요일을 좀 기다렸는데, 왜 그러냐면 얘가 이제 점상으로 시작하기를 좀 기다렸어요. 점상으로. 상한가, 상한가, 점상. 이렇게 가주기를 좀 기대. 이, 이거 이렇게 갔으면 여러분들 우리 가지고 그냥 어, 노리고 있었죠. 점상만 노리고 있었는데 점상으로 안 가고 결국에는 이렇게 밀리는 형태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주학타에서 가장 잘하고 잘하는 것들 중에 한 가지가 뭡니까? 바로 그렇죠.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거죠. 아, 매도, 매도되었습니다. 또 뭐 하나 또 매도되었네요. 예. 떨어지는 칼날을 어, 잡는 건데, 아니 떨어지는 칼날을 왜 잡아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무서워서 못 잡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자기만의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요, 얼마든지 잡으실 수 있어요. 왜 못 잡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주학타에서 지금 오랫동안 공부하셨던 우리 고수님들, 자, 잡는 방법 이거 알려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인 설정 몇 가지만 쫙쫙쫙 여기 이제 차트 이렇게 길게 보시고요. 길게 보셔야 되죠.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얘는요, 이미, 이미 우리 한눈에 들어오고 있는 뭐가 있어요? 갭이 있어요. 일단은 갭이 있다고요. 이만치의 갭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갭은 나중에 추후 문제로 우리가 본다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배우신 대로 라인 딱 그어 보시면 정확하게 라인 잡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은 얼마든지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 전에 여러분들 제가 오픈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너무너무 이쁘게 빠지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거 여러분 놓치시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모든 종목에는 세력들이 있잖아요. 얘네들도요, 여러분 지금 장 안 좋았었잖아요. 구월달. 그죠? 구월달하고 시월 중, 초, 초중순에. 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장이 안 좋을 때는요, 솔직하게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안 돼요. 집단지성이 일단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일단은 매도로 포지션을 잡고 있고, 어? 아이고 무서워, 나 이제 그만할래. 다 던지는, 던지고, 어? 다 빼고 있고요. 그죠? 외인들도 다 도망나가고. 자, 거기에다가 플러스 뭐예요? 반대 매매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면요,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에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견뎌내시고 다시금 마음을 추스리고 매매를 진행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퇴출을 당하느냐 안 당하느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이 좋다라고 해가지고 들어와서 시장이 좋을 때는요, 어? 좋을, 좋을 때에는 뭐 이제 수익이 나니까 이때 당시에 수익을 내셨던 분들이 장이 안 좋잖아요. 어, 장이 나쁠 때, 그죠? 자, 다 나가요. 안 한다고. 예, 시장에서 아우 나 이제 주식 안 할래. 아우 역시 난 코인이 짱인 것 같아. 어, 뭐 아니면 부동산이 짱인 것 같아. 이렇게 다 이제 이 시장에서 이제 나가신단 말이에요. 그래 놓고 나서 나중에요, 이 주식시장이 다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 고점에 다시 들어온다니까. 빠지는 거는 빠지는 대로 온몸으로 두들겨 맞고 이미 올라가가지고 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을 때 다시 들어오신다니까요. 왜 그러냐면 수익을 한 번 정도라도 내보셨던 분들은요, 오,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오히려 여러분들 상승장보다는 횡보장이나 또는 하락장에서 배우는 게 더 많습니다. 더 많아요. 저점을 잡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공부하게 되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계좌를 보면서 자신감도 생기고요. 하락장 맞아 보셔야 돼요. 네. 겁 없이 그냥 이, 이 주식 만만하게 생각을 하시고 나서 아, 뭐 사면 오르겠지? 에이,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닙니다. 주식 시장이요. 네. 자, 그리고 세력들이 항상 그거를 노려요, 여러분. 세력들이 내리면서 어떻게 한다고요? 내리면서 물량을 받아내겠죠. 지금 이 신라젠이도요, 지금 고점에서 좀 빠지고 있죠. 여러분, 벌써 매수 타점 몇 가지가 나오죠. 우리 학습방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여러분들 진입해갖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요. 오늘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 공부하신 분들 분명하게 내일 또 내일 모레 자리 얼마든지 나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예요. 전화하시면 전화도 받습니다. 제가 직접. 어, 학습방으로 오셔가지고, 공부방이에요. 공부방으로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네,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어, 그러면 주학타, 네, 주학타, 주학타 학습방으로 이제 공부방으로 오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링크 직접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고요, 여러분. 이 모든 어떠한 종목들은요, 기술적 분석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 되었던 모멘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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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떤 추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술적 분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알고 있으면요, 얼마든지 여러분들 대응해 나가시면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하니까 신라젠 혹여라도 매도 타이밍을 못 잡고 계신다거나 또는 신규로 내가 진입해서 한번 수익을 한번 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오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해서 학습방을 우리 학습방에서 같이 매매 진행할 테니까 네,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아, 자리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죠? 자, 늦기 전에 오셔서 수익도 좀 보시고 공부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